머리는 이렇게 잡아야 되고 왼쪽 보내면 어떻게 되죠? 뒤집어지는 게 나오죠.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 머리도 잘 잡고 왼쪽도 잘 보내는 분들이 어떻게 돼요? 몸 뒤집어지는 이런 스윙이 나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한해수 프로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댓글로다가 질문을 주신 분들 그 댓글을 어, 몇 가지를 추려 가지고 어, 레슨 영상을 찍는 건데요. 어, 그냥 일반적인 댓글도 다 영상으로 찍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알고 있는 거를 갖다 전달하는 것보다는 질문이나 이제 이 구독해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질문을 주시거나 아니면 글을 올려주시면 그걸 가지고 제가 해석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 자, 이제 또 하나 댓글이 있는데요. 자, 오른쪽 위주로 할 경우 구심력은 어디에 두어야 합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해수 스윙을 보시고서는 이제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왜냐면 오른쪽 측면에 근육을 써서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을 해서 스윙은 이제 우측, 이 우측 근육을 많이 쓰라고 했는데, 그러면 어, 구심력의 역할은 이제 어디냐 이거죠. 제가 이제 답변을 이렇게 달았어요. 구심력은 왼쪽 무릎과 골반입니다. 그러나 이론상 그렇다 해도 그곳에 집중했을 때 스윙이 잘 된다면 참 좋지만 이론처럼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원리는 원리인 것이고 원리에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은 많습니다. 자, 이거 설명드릴게요. 어, 제 초기 영상 스윙에 대해서 다뤘을 때 어, 제가 이제 그 레슨한 것 중에 원심력과 이제 구심력에 대해서 나와요. 근데 구심력이라고 하면 이 물체를 제가 이렇게 휘둘러 볼게요. 이렇게 휘두르면 헤드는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원심력이 발생이 된 거예요. 근데 이 원심력이 어디에서 발생이 됐냐면 제 손에서 발생이 된 거죠. 손을 낚아채 줘야지만 헤드에 원심력이 발생되는 게, 이게 손이 하는 것이 구심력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걸 몸에 어드레스해서 스윙을 했을 때, 몸에 달려 있을 때 몸에 움직여져서 밀려나가고 몸이 움직여져서 끌려와서 얘가 휘둘러지는 거예요. 그럼 요거를 우리가 연결해서 제 왼쪽 무릎과 골반을 보세요. 자, 이렇게 휘둘러지죠. 이럴 때 다운스윙 때 왼쪽 무릎과 골반이 뒤로 쑥 물러나서 당겨지는 것이 구심력이고요. 그 구심력에 의해서 헤드가 휘둘러져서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힘이 원심력이에요. 근데 우리가 오른쪽을 쓰면, 오른쪽을 당겼다가 오른쪽을 쓰면 구심력이 어디가 되느냐, 이제 이걸 이제 질문하신 거예요. 근데 어, 이분은 제 영상을 전체 다 몇 번씩 돌려서 보시는 분이에요. 어, 근데 너무 감사한데 이런 거예요. 제가 표현을 오른쪽에 둔 이유는요, 우측 근육이 땡기고 던져지고 하는데 그 역할도 있지만 너무 그동안 우리가 왼쪽에만 치우쳐져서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잘 보시면 우리가 우리 몸은 양면으로 되어 있거든요. 왼쪽이 있으면 오른쪽이 있고요. 앞면이 있으면 뒷면이 있고요. 어, 어깨가 있으면 그 아래쪽, 무릎, 발바닥, 허리. 그러니까 위가 있으면 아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왼쪽이 움직이면 오른쪽 어떻게 됐죠? 뒤로 물러났죠. 왼쪽 움직이는데 오른쪽 멈춰 있으면 보낼 수 있나요? 못 보내죠. 근데 항상 우리는 머리는 잡아두라래고 왼쪽은 보내라래요. 이렇게 백스윙 해라. 왼팔 펴고 왼쪽 어깨 보내라래요. 그래서 왼쪽 보내면 머리가 이동됐으니까 머리는 잡아두라랍니다. 그러면 머리는 이렇게 잡아둬야 되고 왼쪽 보내면 어떻게 되죠? 뒤집어지는 게 나오죠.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 머리도 잘 잡고 왼쪽도 잘 보내는 분들이 어떻게 돼요? 몸 뒤집어지는 이런 스윙이 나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몸은 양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왼쪽 면이 앞으로 가면 오른쪽 뒤로 와요. 왼쪽에 보내주면 오른쪽 뒤로 옵니다. 근데 이거를 왼쪽에다 집중하지 말고, 왜? 근육은 쓰임, 당기는 일밖에 못하기 때문에 당기는 역할이 오른쪽이었던 거예요. 이제 늘어나는 왼쪽에 집중하지 말고 당기는 오른쪽에 집중해서 오른쪽으로 보내주자는 거죠. 그때 오른쪽에 왔다 오른쪽에 보낼 때 제가 한번 오른손으로 빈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한번 보세요. 자, 왼손 아예 뒷짐을 졌습니다. 왼손 그냥 아예 여기다 놓을게요. 그럼 여기서 오른쪽을 쭉 당겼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오른쪽이 당겨지니까 왼쪽도 따라왔죠, 앞으로. 그럼 다운스윙 때 여기서 오른손으로 쭉 들어가 볼게요. 휘둘러 볼게요. 하나, 둘, 휘둘러졌어요. 오른쪽이 나갔어요. 그럼 왼쪽은 어떻게 됐죠? 오른쪽이 이렇게 휘두를 때 왼쪽이 멈춰 있나요? 아니면 뒤로 물러나나요? 오른쪽이 나갈 때 왼쪽은 뒤로, 정상적으로 우리가 왼쪽에 집중해서 했을 때랑 똑같이 이렇게 물러납니다. 오른쪽으로 해도 똑같이 물러나요. 근데 더 잘 물러나게 돼 있습니다. 왼쪽 하체 리드 해라에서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실수하시는 게 이렇게 타겟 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몸이 뒤집어지는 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몸은 척추를 축으로 움직인다는 건 누구나 다 아는데, 그러면 척추 축으로 움직이면 그립과 헤드를 보세요. 이렇게 백스윙이 됐으면요, 다운스윙 이렇게 오는 거예요.
다운스윙은 왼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뒤, 왼쪽이 뒤로 오고 오른쪽이 앞으로 오는 거예요. 이 그립하고 헤드를 보시면 알지만 이게 다운스윙 때 몸이 제대로 움직이는 방향이에요. 근데 대부분 다 왼쪽 리드를 하면 옆으로 밀어버려요. 그리고 실제 그렇게 치고 그렇게 레슨하는 프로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도 방송에, 유튜브에. 그러니까 혼란스러운 거예요. 근데 정말 그러면은 그 프로는 그렇게 해서 잘 쳐요. 근데 나는 적용이 안 되는 겁니다. 아마추어 분들은. 왜 적용이 안 될까요? 될 때까지 연습을 많이 했어야 되는데 될 때까지 연습량이 안 되니까 못 하는 겁니다. 그거는. 그러면 우리가 쉽게 하려면 어떻게 돼요? 오른쪽이 몰고 가면요, 왼쪽이 그냥 이렇게 빠져버리는 거예요. 신경 안 써도 왼쪽이 물러나서 원시, 구심력이 발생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다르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똑같은 몸의 움직임인데 집중하는 포인트, 집중하는 근육의, 어, 근육을 바꿨다라는 것 뿐이지 우리 몸은 똑같이 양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쪽이 움직이면 한쪽은 반대쪽 움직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심력이 발생이 되게 돼 있는 거예요, 왼쪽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되게 이제, 어, 연구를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또 연습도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어, 정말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일 많이 댓글 달아주시는 분이에요. 제일 많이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이고, 감사합니다. 음.